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쏙쏙 간편하게 귀 청소하세요. 하이븐 귀 청소기가 부드러운 진동과 흡입력으로 깨끗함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8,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데이블 차량용 무선 청소기가 파격 할인. 에어건, 진공 청소, 공기주입까지 한 번에 55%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차 안을 만들어보세요. 콤팩트한 디자인에 뛰어난 활용성까지. 3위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S101 전동 면도기, 시원한 트와일라잇 블루 색상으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패스트 커터로 깔끔한 면도가 가능하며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2위입니다. 2025년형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12.7인치 태블릿이 놀라운 가격으로 8GB, Wi-Fi, 256GB, 그레이 모델을 43% 할인된 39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저장 공간과 쾌적한 사용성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견고한 건축용 커버링 테이프 BLEX BL-CV27 2700mm 너비로 넉넉하게 작업하고 20M 길이로 꼼꼼하게 보호하세요. 페인트 작업의 완벽한 파트너. 지금 바로 4,600원에 만나보세요.